지금까지 요셉은 꿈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분명하게 믿었기 때문에 그의 삶의 방향 언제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꿈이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꿈의 사람이 꿈을 잃으면 방향을 잃는 겁니다. 요셉은 NO way, 정말 아무 길도 없는 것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구덩이 속에 아무 갈 길을 찾지 못하지만 one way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하늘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땅의 모든 길이 막히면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열어서 하나님 만나게 하십니다. 그때부터 이 구덩이는 하나님의 작업실이 되기 시작합니다. 구덩이는 꿈을 훈련시키는 요셉의 가장 좋은 훈련장이었어요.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교만과 여러 가지 불필요한 생각들 제하여지고 하늘만 바라보게 되는 장소였습니다. 새로운 살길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